오늘 저와 여러분 착한 일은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절대 중간에 포기하면 안 돼요. 뭐 어떤 사람이 비난한다, 어떤 사람이 나를 애먹인다, 어떤 사람이 나를 욕한다, 그것 때문에 에라 때리치아뿌라. 그러면 안 됩니다. 때리치울 게 아니라 꾸준하게 포기하지 아니하고 선을 행하여야 된다는 겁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뒤로 물러가지 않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후퇴하지 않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면 기뻐하지 않겠다 그랬어요. 여러분, 뒤로 물러가지 말기를 바랍니다. 자꾸 옛날 이야기만 하고 앉아서 푸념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서 구원을 받을 자라 그랬어요. 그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의 믿음은 뒤로 물러가는 믿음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마침내 자비의 능력을 경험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표적은 단순한 신기하고 기이한 마술이 아닙니다. 예수가 누구신가에 대한 확신을 주는 기적이 바로 표적이다 이 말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의 회개가 진정 하나님께 상달이 되고 하나님 보실 때 아, 저 사람은 회개했다고 인정하시면 주님 찾아오셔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거 하나님의 뜻이에요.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으리라 결심하고 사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신 다음에 아이고 그 고소하네. 이번에는 좀 더 큰 죄를 짓고 회개하면 되겠네. 그러다가는 큰일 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때까지 지은 죄만 해도 충분하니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하는 주의 말씀을 받아들이면서 조심조심 살아야 내게 주신 은혜를 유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그 예수님 앞에 오늘 우리들은 인정받아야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